내 가족이었다. 아내와 남편 그리고 두 아이. 평범한 아파트에서 평범한 삶을 살았다. 남편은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집을 나섰고 저녁 여덟 시쯤 돌아왔다. 아내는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빨래를 하고 저녁을 준비했다. 대출금이 있었고 카드값이 부담스러운 달도 있었지만 그래도 웃음이 있는 가정이었다. 큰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살만했다. 그들은 그렇게 믿으며 하루하루를 살았다. 어느 봄날 밤 아내는 꿈을 꾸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지 오래된 아버지가 나타났다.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손으로 공중에 숫자를 그렸다. 여섯 개의 숫자였다. 아버지는 마지막 숫자를 그린 뒤 천천히 사라졌다. 꿈치고는 너무 또렷했다. 잠에서 깬 아내는 한동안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다. 숫자들이 눈앞에서 떠나지 않았다. 아침 식탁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그 꿈 이야기를 했다. 별 생각 없이 던진 말이었다. 남편은 커피를 마시다 말고 웃었다. 그러면서 로또 번호 같다는 농담을 건넸다. 재미로 한 장 사보자는 말도 덧붙였다. 아내는 고개를 끄덕였다. 어차피 천 원이었다. 그날 저녁 아내는 마트에 들러 로또 용지를 집어들었다. 아버지가 알려준 여섯 개의 숫자를 꼼꼼히 적었다. 계산대에서 복권을 받아들 때 아내는 묘한 기분을 느꼈다. 이게 정말 될 리 없다는 생각과 혹시 모른다는 기대가 동시에 일었다. 추첨일이 다가왔다. 토요일 저녁 가족은 함께 티비 앞에 앉았다. 아이들은 로또 추첨 방송이 뭔지도 모른 채 장난을 쳤다. 남편은 무심한 척 리모컨을 들고 채널을 맞췄다. 아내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다 말고 거실로 나왔다. 첫 번째 번호가 나왔다. 두 번째 남편의 손이 멈췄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번호까지 모두 일치했다. 거실이 조용해졌다. 아이들조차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움직임을 멈췄다. 아내는 천천히 남편을 바라보았다. 남편도 아내를 바라보았다. 둘 다 말이 나오지 않았다. 잠시 후 남편이 먼저 입을 열었다. 진짜 됐다고. 정말 됐다고. 아내는 그제야 웃음을 터뜨렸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남편도 웃었다. 다음 주 부부는 함께 복권 당첨금을 찾으러 갔다. 아내는 떨리는 손으로 복권을 내밀었다. 확인 절차를 거쳐 당첨이 확정됐다. 당첨금은 약 십삼억 원이었다. 하지만 일 등 당첨자가 많은 회차였다. 세금을 떼고 실제 수령액은 생각보다 적었다. 그래도 아내에게는 평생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한 거액이었다.
남편은 조용히 아내를 지켜보았다. 아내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돈이 통장에 들어왔다. 부부는 신중하게 사용처를 논의했다. 가장 먼저 아파트 대출금을 모두 갚았다. 십 년 넘게 목에 걸려있던 빚이 사라지자 아내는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다. 남편에게는 새 차를 선물했다. 오래 타던 중고차 대신 깨끗한 신차를 뽑았다. 남편은 고맙다는 말을 했다. 진심이었다. 가족 여행도 다녀왔다. 동남아로 사흘간 떠났다. 아이들은 처음 타보는 비행기에 신이 났고 아내는 오랜만에 여유로운 표정을 지었다. 남편도 웃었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남은 돈은 대부분 저축했다. 아내는 알뜰하게 생활했다. 로또에 당첨됐지만 생활 방식을 크게 바꾸지 않았다. 마트에서 여전히 할인 상품을 찾았고 전기세를 아끼려 불을 일찍 껐다. 모든 걸 정리하고 나니 아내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로또가 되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남는 게 없다는 생각. 빚을 갚고 차를 사고 여행을 다녀오니 큰 돈이 손에 쥐어졌다가 금방 사라진 것만 같았다. 그때 남편이 말했다. 이 정도 행운이면 충분하다고. 빚이 없어진 것만 해도 얼마나 큰지 모른다고. 그 말에 아내는 오히려 더 행복해졌다. 돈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남편이 그 어느 때보다 듬직해 보였다. 욕심부리지 않고 가족을 생각하는 모습이 고마웠다. 아내는 남편의 손을 잡았다. 남편도 아내의 손을 잡았다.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로또에 당첨됐지만 남편은 여전히 직장을 다녔다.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집을 나섰고 저녁 여덟 시쯤 돌아왔다. 예전처럼 야근도 했다. 가족을 위해 묵묵히 일하는 모습이 변하지 않았다. 빚이 사라졌을 뿐 생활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만은 한결 여유로웠다. 아내도 남편도 웃는 날이 많아졌다. 작은 일에 감사할 줄 알게 되었고 서로에게 더 친절해졌다. 적어도 아내는 그렇게 믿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다. 대학 때부터 알던 사이였다. 서로의 속마음까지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였다. 로또에 당첨된 사실도 이미 알고 있었다. 친구는 진심으로 축하해줬고 아내는 고마웠다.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다. 육아 이야기, 살림 이야기, 남편 이야기. 아내는 남편이 로또 당첨 후에도 변하지 않았다며 자랑스럽게 말했다. 여전히 성실하게 회사를 다니고 가족을 위해 일한다고. 그런데 친구가 무심하게 말했다. 남편이 요즘 회사 안 다니는 줄 알았다고. 부럽더라고. 아내는 웃으며 대답했다. 무슨 소리냐고, 잘 다니고 있다고. 친구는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다. 이상하다고. 지난주 평일 한낮에 백화점에서 봤다고.
회사 안 다니는 사람처럼 너무 여유 있어 보이더라고. 정장도 안 입고 편한 옷차림이었다고. 처음에는 동명이인인가 싶었는데 분명 아내의 남편이 맞았다고 했다. 아내는 웃음을 거뒀다. 친구가 잘못 봤을 거라고 말했다. 하지만 목소리에 확신이 없었다. 친구도 그걸 느꼈는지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다. 대화 주제가 바뀌었지만 아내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는 계속 그 말을 떠올렸다. 평일 낮, 백화점, 여유로운 모습. 남편은 평소 백화점을 즐겨 다니는 사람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런 곳을 귀찮아했다. 그날 밤부터 아내는 남편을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다. 남편은 평소와 다름없었다. 저녁을 먹고 티비를 보고 아이들과 장난치고 잠자리에 들었다. 하지만 아내의 눈에는 이제 다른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전화기를 자주 확인하는 모습. 메시지가 올 때마다 화면을 재빨리 가리는 행동. 샤워 시간이 길어진 것. 향수 냄새. 예전에는 전혀 쓰지 않던 향수였다. 야근이라고 했던 날들이 떠올랐다. 그날 밤 남편은 늦게 들어왔었다. 연락도 잘 안 되었다. 회의 중이라고 문자를 보냈지만 답장은 몇 시간 후에야 왔다. 평소보다 여유로워진 말투도 신경 쓰였다. 돈 걱정을 하지 않게 되어서 그런가 싶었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뭔가 석연치 않았다. 갑자기 늘어난 카드 사용 내역도 있었다. 레스토랑, 카페, 영화관. 남편은 회식이 잦아졌다고 말했다. 아내는 그 말을 믿었다. 아내는 남편의 옷가지를 살폈다. 주머니를 뒤졌다. 영수증이 나왔다. 고급 레스토랑, 카페, 영화관. 날짜를 확인했다. 남편이 야근을 했다던 날, 출장을 갔다던 날과 겹쳤다. 아내의 가슴이 두근거렸다. 불안과 분노가 섞인 감정이었다. 하지만 아직 확신할 수 없었다. 혹시 정말로 회식이었을 수도 있고 거래처 접대였을 수도 있었다. 아내는 스스로를 진정시키려 했다. 하지만 의심은 점점 커져갔다. 어느 날 남편이 또다시 야근이라며 집을 나섰다. 아내는 아이들을 이웃에 맡기고 남편의 회사로 전화를 걸었다. 처음 해보는 일이었다. 가슴이 쿵쿵 뛰었다. 전화를 받은 사람은 남편의 동료였다. 아내는 최대한 자연스러운 목소리로 남편 좀 바꿔달라고 했다. 급한 일이 있다고 덧붙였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동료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남편이 퇴사한 지 꽤 됐다고. 아내가 모르고 있었냐고. 아내는 숨이 막혔다. 수화기를 든 손이 떨렸다. 언제 그만뒀냐고 물었다. 동료는 두 달쯤 전이라고 답했다. 로또 당첨 직후였다. 아내는 전화를 끊었다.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다리에 힘이 풀렸다. 남편은 이미 회사를 그만둔 상태였다.
두 달 동안 매일 아침 집을 나서면서 출근하는 척했다. 야근이라고 출장이라고 거짓말을 했다. 아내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아니, 눈치채려 하지 않았다. 의심하고 싶지 않았다. 남편을 믿고 싶었다. 아내는 더 깊이 파고들기로 했다. 남편의 서류 가방을 뒤졌다. 통장 사본이 나왔다. 아내가 모르는 통장이었다. 입금 내역을 보고 아내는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엄청난 금액이 들어와 있었다. 아내가 받은 당첨금보다 훨씬 많았다. 날짜를 확인했다. 로또 추첨일 이후였다. 아내는 천천히 계산을 해나갔다. 당첨금 액수로 미루어 보면 남편은 한 장이 아니라 여러 장을 샀던 것이었다. 같은 번호로. 아내가 알려준 바로 그 번호로. 아내는 한 장만 샀지만 남편은 더 많이 샀던 것이다. 그리고 그 사실을 숨겼다. 당첨금을 혼자만 챙겼다. 아내와 나누지 않았다. 아내의 손이 떨렸다. 머릿속이 복잡했다. 남편이 왜 그랬을까? 왜 숨겼을까? 왜 혼자만 당첨금을 가졌을까? 함께 나눴어야 했다. 가족의 돈이었다. 아버지가 알려준 번호였다. 아내의 꿈이었다. 그런데 남편은 그걸 혼자만의 것으로 만들었다. 아내는 계속 조사했다. 카드 사용 내역을 더 자세히 들여다봤다. 호텔, 고급 레스토랑, 백화점. 같은 장소가 반복됐다. 같은 시간대. 규칙이 보였다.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남편이 야근이 많다고 했던 요일들이었다. 어느 날 아내는 남편을 미행하기로 했다. 남편이 집을 나선 후 아내도 조용히 뒤를 따랐다. 남편은 지하철을 탔다. 회사 방향이 아니었다. 반대 방향이었다. 아내는 멀찍이 떨어져 남편을 따라갔다. 남편은 번화가에서 내렸다. 카페로 들어갔다. 아내는 밖에서 지켜봤다. 잠시 후 여자가 나타났다. 젊고 예쁜 여자였다. 남편은 일어나 여자를 반겼다. 둘은 자연스럽게 포옹했다. 아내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눈물이 났지만 참았다. 카페 안을 계속 지켜봤다. 남편과 여자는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다. 웃었다. 손을 잡았다. 친밀해 보였다. 낯선 사람들이 아니었다. 오래 알고 지낸 사이처럼 보였다. 두 사람은 카페를 나와 백화점으로 향했다. 쇼핑을 했다. 남편은 여자에게 옷을 사주었다. 가방도 샀다. 아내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봤다. 남편이 아내에게는 한 번도 해주지 않았던 일들이었다. 아내가 뭔가 사고 싶다고 하면 남편은 늘 아껴야 한다고 말했다. 아이들 교육비도 있고 대출금도 갚아야 한다고. 하지만 지금 남편은 다른 여자에게 아낌없이 돈을 쓰고 있었다.
저녁이 되자 두 사람은 레스토랑으로 들어갔다. 고급스러운 곳이었다. 아내는 그 앞을 지나치며 안을 들여다봤다. 남편과 여자는 와인을 마시며 식사를 했다. 촛불이 켜진 테이블. 로맨틱한 분위기. 아내는 더 이상 볼 수 없었다. 돌아섰다. 집으로 향했다. 집에 돌아온 아내는 소파에 주저앉았다. 온몸에 힘이 빠졌다. 눈물이 흘렀다. 멈출 수 없었다. 남편이 믿어지지 않았다. 그 듬직하던 남편. 가족을 생각한다던 남편. 욕심 부리지 말자던 남편. 모두 거짓말이었다. 남편은 이미 욕심을 부렸다. 아내 몰래 로또를 더 샀고 당첨금을 숨겼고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여자를 만났다. 그날 밤 남편은 늦게 들어왔다. 야근이 길어졌다고 말했다. 피곤하다며 씻으러 갔다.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할 말이 없었다. 아니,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남편은 샤워를 하고 나와 침대에 누웠다. 금방 잠들었다. 아내는 남편의 얼굴을 바라봤다. 편안하게 잠든 얼굴. 아무 죄책감도 없어 보이는 얼굴. 아내는 눈물을 흘렸다. 다음 날 아내는 변호사를 찾아갔다. 모든 증거를 들고 갔다. 통장 사본, 카드 사용 내역, 미행사진. 변호사는 서류를 검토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충분한 증거라고 했다. 이혼 소송을 진행할 수 있다고. 재산 분할도 가능하다고. 남편이 숨긴 당첨금도 공동 재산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했다. 아내는 집으로 돌아왔다. 남편은 또 나가 있었다. 회사 간다며 나갔지만 아내는 이제 알고 있었다. 남편이 어디로 가는지, 누구를 만나는지, 무엇을 하는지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저녁 남편이 돌아왔다. 아내는 식탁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다. 남편은 평소처럼 인사를 건넸다. 아내는 조용히 서류를 꺼냈다. 이혼 합의서였다. 남편의 얼굴이 굳었다. 아내는 침착하게 말했다. 회사 그만둔 것 알고 있다고. 로또 더 산 것도 알고 있다고. 당첨금 숨긴 것도, 다른 여자 만나는 것도 모두 알고 있다고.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변명할 여지가 없었다. 증거가 너무 많았다. 아내는 계속 말했다. 재산 분할 소송을 할 거라고. 숨긴 당첨금도 절반을 받을 거라고. 아이들 양육권도 가져갈 거라고. 남편은 고개를 숙였다. 그날 밤 아내는 문득 생각했다. 아버지가 꿈에서 알려준 것이 정말 행운의 번호였을까? 아니면 다른 의미였을까? 아버지는 말이 없었다. 그저 숫자만 알려주고 사라졌다. 아내는 그게 로또 번호라고 생각했다.
남편도 그렇게 생각했다. 하지만 결과는 행운이 아니었다. 가정이 무너졌다. 신뢰가 깨졌다. 사랑이 사라졌다. 아내는 깨달았다. 아버지가 알려준 건 행운의 번호가 아니라 사람을 시험하는 기회였을지도 모른다고. 같은 꿈 같은 번호. 하지만 아내와 남편은 전혀 다른 선택을 했다. 아내는 한 장을 샀다. 남편에게 말했다. 함께 기뻐했다. 당첨금을 가족을 위해 썼다. 하지만 남편은 달랐다. 몰래 더 샀다. 숨겼다. 혼자만 누렸다. 배신했다. 로또는 가정을 바꾼 게 아니었다. 남편의 본 모습을 드러냈을 뿐이었다. 돈이 있을 때, 여유가 있을 때, 선택의 기회가 있을 때 남편은 자신을 선택했다. 가족이 아니라 자신을, 아내가 아니라 다른 여자를, 아이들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아내는 이혼 서류에 서명했다. 남편도 서명했다. 그렇게 십오 년의 결혼 생활이 끝났다. 로또에 당첨된 지 석 달 만이었다. 아내는 집을 나왔다. 아이들을 데리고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재산 분할로 받은 돈으로 작은 집을 마련했다. 충분하지는 않았지만 아이들과 함께 살기에는 괜찮았다. 가끔 아내는 그날 밤 꿈을 떠올렸다. 아버지가 나타나 숫자를 알려주던 꿈. 그때 아내는 그게 축복인 줄 알았다. 하지만 이제 안다. 그건 시험이었다. 남편이라는 사람을 제대로 보라는, 돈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확인하라는 아버지의 마지막 가르침이었다. 아내는 아이들을 안았다. 적어도 아이들은 아직 순수했다. 돈 때문에 변하지 않았다. 남편처럼 되지 않을 거라고 믿었다. 아내는 아이들에게 가르쳤다. 돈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고. 신뢰, 사랑, 가족. 그것들을 지키는 것이 진짜 부자라고. 세월이 흘렀다. 아내는 다시 일을 시작했다. 아이들을 키우며 조금씩 삶을 일궈 나갔다. 쉽지 않았지만 후회는 없었다. 남편과의 결별은 옳은 선택이었다. 거짓말쟁이와 함께 사는 것보다 혼자라도 진실되게 사는 게 나았다. 어느 날 아내는 우연히 남편 소식을 들었다. 남편은 다른 여자와 결혼했다고 했다. 당첨금을 다 쓰고 빚더미에 앉았다고도 했다. 여자는 돈이 떨어지자 떠났다고 했다. 남편은 혼자 남았다. 일자리도 없고 돈도 없고 가족도 없이. 아내는 아무 감정도 느끼지 않았다. 동정도 분노도 슬픔도. 그저 남의 일 같았다. 남편은 이미 아내의 삶에서 사라진 사람이었다. 아내는 고개를 돌렸다. 앞을 향했다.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저녁을 함께 먹을 시간이었다. 그날 밤 아내는 또다시 꿈을 꾸었다. 아버지가 나타났다. 이번에는 말을 했다. 잘했다고.
옳은 선택을 했다고. 아내는 꿈속에서 울었다. 아버지는 아내를 안아주었다. 따뜻했다. 아내는 잠에서 깨어났다. 눈가가 젖어 있었다. 하지만 마음은 편안했다. 아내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다. 어둠이 걷히고 빛이 들어왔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다. 아내는 일어났다. 아이들을 깨우러 갔다. 아침을 준비했다. 평범한 하루. 하지만 거짓 없는 하루. 그것으로 충분했다. 로또는 아내에게서 많은 것을 앗아갔다. 남편을, 가정을, 믿음을. 하지만 동시에 많은 것을 알려주었다. 사람의 본 모습을, 돈의 의미를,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를. 아내는 이제 안다. 가장 큰 행운은 로또 당첨이 아니었다. 거짓된 삶에서 벗어난 것이었다. 그것이 아버지가 준 진짜 선물이었다. 이 가정의 이야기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로또는 행운이었을까요? 아니면 불행의 시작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